아무리 생각해도 라오스 임금이 백오십만 깁이 말이 안 되는데 진짠가요? 뭐 제가 거짓말할 이유는 없죠. 옷 사러 갔는데 육만 원이던데, 어이구, 가져갑니다. 그건 맞아요, 스타일님. 여기에 교민분들 계세요. 뭐 미사님도 계시고. 미사님 제 의견에 동의하는 건 맞으신가요? 한 달 월급 백오십만 깁 맞는가요? <laughs> 이게 옷이 육만 원인 거는 이제 비싼 데 가서 그런 겁니다. <laughs> 이분들은 옷 거의 안 사고요. 시장 가서 옷 사면 뭐 십만 깁, 십만 깁도 비싼 겁니다. 만 원짜리도. 유흥업 종사자들은 백만 원, 이백만 원은 벌겠죠. 유흥업 종사자들은, 그 유흥업 그쪽 종사자들은 아무래도 돈 있는 사람들이 돈 쓰는 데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벌겠죠. 네. 더군다나 또 외국 사람 상대하는 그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이 벌겠죠. 네. 그래서 그쪽으로도 종사, 여성분들 종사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아, 추운 거 맞다, 맞다고요? 음, 네. 울 마누라 의사이고 작은 병원 부원장입니다. 한 달 이백만 깁. <laughs> 인사이님 역시 현실 고증. <laughs> 고증. 네. 직원들 한 달 이백만 깁이면 얼마죠? 한 달 이백만 깁이면 한국 돈으로 얼마 될까요? 한 십육만 원 정도 될까요? 십육만 원, 십칠만 원 정도 됩니다. 네. 직원들 보통 점심에 요 작은 스티로폼에 밥 있고 볶음밥 있고 계란 한 개 얹어져 있는 거, 요게 코로나 전에는 오천 깁이었어요. 근데 요즘 올라가지고 만 깁 합니다. 요런 걸로 밥 먹습니다. 점심밥을 먹어요. 네. 점심밥을 집에서 가지고 오는 경우도 많아요. 이제 카오냐오 같은 거 가지고 오고요. 찹쌀밥을 가지고 오고, 이분들 주식이 찹쌀밥이잖아요. 가지고 오고, 그리고 반찬 같은 거 오천 깁, 요런 봉지, 작은 봉지, 봉지 하나에 반찬 만들어서 파는 게 오천 깁에서 만 깁 정도 해요. 그래서 그거 한 개 찹쌀밥 가지고 와서 모여가지고 같이 밥 먹어요. 저 공장 할 때 우리 직원들 백이십만 깁 점심 때 도시락 싸오죠. 네, 맞죠? 아, 미스터님 공장도 하셨어요? <laughs> 와, 미스터님, 아, 그래가지고 이 세상 물정을 많이 아시는군요. 아, 역시. 어, 진짜 미스터님 이런저런 일 진짜 엄청 많이 하셨어요. 산전수전 다 겪으신 매니저는 백팔십만 깁. 네, 매니저는 좀 많이 줘야죠. 네. 그래야 책임감을 느끼고. 네.
공장 할 때면 지금 이제 코로나 전이잖아요. 맞죠? 네, 코로나 전에는 다 그 정도 다 했죠. 네. 지금은 최저시급도 한 십만 개 올랐죠. 최저시급 십만 개 올라가지고 백삼십만 깁인가 백사십만 깁인가 그래요. 맞죠? 네. 그 라오티안 타임즈에서 봤어요. 물가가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최저시급을 올린다라고 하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이제 보통 예전에는 백만, 백 달러 환전하면 한 까오센 정도? 까오센 정도, 그 구십만 깁 정도였는데 지금은 백 달러 환전하면 백칠십만 깁이니까 이제 백 달러에 이제 직원들 한 달 월급도 잘 안 되죠. 국가 권장 백삼십만 깁. 음.